눈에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는 말의 힘을 직접 밝혀보기 위해 한 가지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사십 미터의 거리를 정확히 측정하고 작은 초시계 하나와 서른 개의 단어 카드, 그리고 노신사 한 명까지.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실험 참가자는 이십 대 남녀 열두 명. 실험 의도는 절대 비밀.
이 이제 실험은 문장을 만드는 언어 능력 테스트입니다.
자, 이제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봉투 안엔 모두 서른 개의 단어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좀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 막 연상이 되는데요.
제한 시간은 단 오 분. 그 안에 카드를 조합해 세 개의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늙은 뜨개질하는, 뜨개질하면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 그 노인분이 앉아 계시는데 이분은 약간 은퇴하셔가지고 약간 쓸쓸하고 약간 뭐 그런 느낌의 <laughs> 그런 느낌이 되게 강했어요. 그래서.
시간 안에 어렵지 않게 실험을 마친 참가자.
아, 실험 끝나셨어요? 고맙습니다.
실험이 끝나고 대기실로 돌아가는 참가자. 하지만 파란 선을 밟는 지금 이 순간부터가 본격적인 실험 시작입니다. 긴장이 풀어졌기 때문일까요? 느슨한 걸음으로 돌아가는데요. 사실 사십 미터를 걸어가는 동안 제작팀은 몰래 숨어서 시간을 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기록을 합니다. 사실 오 분 전 실험실로 들어갈 때도 시간을 재고 있었습니다. 실험 전과 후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눈치채셨나요? 실험이 끝나고 처음보다 무려 오 초나 느려진 걸음. 심지어 걷는 모양이 지쳐 보이기까지 합니다. 왜 무엇이 이런 행동의 변화를 가져온 것일까요? 실험을 무사히 마쳤다는 안도감? 아니면 피곤해서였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서른 개의 카드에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노인을 연상시키는 단어였던 것이죠.
주목할 것은 실험 참가자 모두에게 이런 변화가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노인을 연상시키는 단어를 본 열두 명 참가자들이 걷는데 걸린 시간은 실험 전보다 평균 이 초가 넘게 느려졌죠. 그저 우연한 결과일까요? 이번엔 젊은이를 연상시키는 단어를 받은 네 명의 참가자들. 한눈에 봐도 실험 후 걸음걸이가 더 빠르고 힘있어 보입니다. 시간도 무려 이 초 이상 단축됐는데요. 더 놀라운 건 아무도 자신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다는 겁니다.
걸음이 많이 느려지셨는데.
아, 들어갈 때요? 아, 나.
아니, 끝나고 나갈 때.
아,
모르셨어요?
몰랐어요.
아니요, 저는 전혀 못 느꼈는데요.
지금 얘기 듣고 알았습니다.
단어들이 약간 깔아앉는다 그래야 되나, 좀 처진다 그래야 되나? 약간 뭐 그런 느낌이 들긴 했었거든요.
She really is walking slow. <laughs> That's a very large effect.
예일대의 존 바그 교수가 처음 이 실험 결과를 발표했을 때 보이지 않는 언어의 힘에 대해 세계는 놀라움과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Yeah, slow. It actually activates part of your premotor cortex that is, is the area where you're ready, you, you get ready to do something in a certain way. So you're being, act, by just exposed, being exposed to those words, areas of your sort of motor cortex are, are being prepared to behave exactly that way. Activates these areas of the motor cortex in people just like they were ready to do that behavior by intention. So words are extremely powerful.
이 초는 작은 차이지만 만약 중대한 인생의 갈림길에서 특정한 단어나 말로 인해 선택이 달라진다면 어떨까요? 그야말로 말에는 행동뿐 아니라 인생까지 뒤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는 것이죠.
이 단어를 다 숙지하고 외우고 뭐 여기에 대해서 이대로 행동을 하라 하는 그러한 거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그 단어를 그냥 접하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이렇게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언어의 힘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행동을 지배한다라고 볼 수 있죠.